한국교회 평화통일기도회가 다음 달 구일 서울 광장에서의 기도회를 앞두고 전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함께한 한국교회 각 교단 총회장과 연합기관 대표들은 역량을 결집해 한반도 복음화를 위해 헌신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정의민 기자입니다.
올해 초 임진각에서의 기도회를 시작으로 매주 월요일 한반도 통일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한국교회 평화통일기도회가 오는 팔월 구일 서울광장에서 기도회를 개최할 계획을 최근 발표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기도회 준비위는 이에 앞선 지난 이십일 평화통일기도회 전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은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과 합동, 백석, 기독교대한감리회 등 각 교단과 한국기독교총연합회, 한국장로교총연합회 등 연합기관 대표들이 참석해 이번 평화통일기도회를 위해 협력할 뜻을 밝혔습니다. 이들은 또 결의문을 발표하고 평화통일기도회를 통해 앞으로 민족 복음화를 위해 역량을 결집할 것과 또 한국교회의 연합과 일치를 위한 헌신도 다짐했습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려 합니다. 한 목소리로 찬양하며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려 합니다. 한국교회가 모두 하나 되어 생명과 평화의 하나님을 경배함으로써 민족의 희망을 회복하고자 합니다.
이날 예배의 설교를 전한 기독교대한감리회 전용재 감독회장은 나라와 민족을 사랑한다면 역사를 기억하고 또 눈물로 기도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애국하고 기도하는 것만으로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며 기도로 결단한 것을 실천하는 호국 교인들이 일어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교회 교인들이 약한 게 이거야. 기도는 잘하는데 실천이 약해. 기도하다가 깨닫고, 기도하다가 부름을 받고, 기도하다가 감동이 오고, 기도하다가 울면 그걸로 끝나면 아무 역사가 안 일어납니다. 기도 후에는 실천이 따라와야 돼요.
참석자들은 이후 한반도의 복음화를 위해 또 한국교회의 연합과 일치를 위해 함께 기도했습니다. 평화통일기도회 대표대회장 김삼환 목사는 한국교회 주요 교단과 단체가 연합해 이번 기도회를 준비하고 있다며 함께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통일은 선물로 주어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인도하셔서 잘하면 통일은 하나님의 선물로 반드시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한편 광복 칠십 년 한국교회 평화통일기도회는 다음 달 구일 서울광장에서, 특별 새벽기도회는 십오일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C채널 뉴스 정의민입니다.